돌잡이 준비한 게 전통 돌잡이 그 물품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 실을 잡으면은 주원이가 실을 잡으면 주원이가 몸이 건강하게 오랫동안 살 거예요. 그리고 <laughs> 주원이가 이 엽전을 잡으면 주원이가 예, 부자 될 거예요.
주원아, 잘 들어요.
의미입니다.
잘 드세요.
그리고 주원이가 이 마패를 잡으면 높은 관직에 올라서 훌륭한 사람이 될 겁니다.
아유, 그것도 좋다.
네. 술을 한잔 하니까 예. 자, 이 복주머니를 잡으면 복을 많이 받을 거라는 의미입니다.
오래오래.
네. 그리고 이 붓은 문필로 아주 이름을 날릴 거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방색지를 잡으면 힘찬 기운으로 무병장수를 기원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지폐가 어디 갔지?
어디 꺼내주세요. 꺼내주세요. 큰 걸로.
예.
큰 걸로.
야, 돈 찍는 방법도 희한하다.
지폐가 없어요. 지폐가.
어디서 나올까요? 오! 형부. 아니, 많을수록 좋습니다. 많을수록 좋습니다. 다 주세요. 다 놓으세요. 다.
오.
다 놓으세요.
역시 할아버지가 최고야. 할아버지가 최고야.
아니야, 나는 작은 거 줘볼래. 작은 거 작은 거 잡나.
네.
그래, 엄마.
묻어놓을 거지.
여러 가지 다 주세요. 다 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일 위에
다 주세요. 다 주세요.
이제 주원이가 뭘 잡는지 잘 봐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니, 근데 궁금한 거 있어, 궁금한 거.
아이고!
하나 더 뽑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주원아, 하나 더. 어떤 거 할래? 어떤 거? 어떤 거? 너 아까 잡았던 거 있잖아.
아니야.
아까 잡았던 거 있잖아. 어떤 거 할 거야? 어떤 거? 어떤 거?
아, 잡았다 놨어.
두구두구두구두구.
잡았다 놨어 이거.
뭐지? 어떤 거 잡을까?
같이 보자.
내가 잘못
어떤 거 잡을까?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뭐
가까이 있는 거, 가까이 있는 거.
질문이 있어.
예?
자, 잡지 말고 질문이 있어.
네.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물어봐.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어요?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여쭤봐. 나 진짜 궁금해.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아, 아무거나 잡아도 돼.
아무개나 잡아.
잡고 싶은
뭐 잡을 거야?
뭘 잡을까요?
뭐지?
아,
이 시선들은 뭐지?
뭘 잡을까요?
이 시선들은 뭐지?
엄마 자리에 앉아서 보세요.
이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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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공부도 잘할 거예요.
진짜 어린다. 저 옷에 붓이 진짜 어린다. 공부에 돈까지 잡으니까 왔다가.
네, 감사합니다.
자.
주원이가 돈을 많이 버는, 돈을 특히 이렇게 큰 돈을 많이 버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지.
저희 우리 주원이 오늘 돌인데 저희 할아버지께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주원이가 제가 갈게요.
저 가서
자리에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어?
주원이가 태어나서 첫 돌을 맞이했는데 이렇게 참석해줘서 고맙습니다.
엄마도 준비하셔.
그리고 1년 되는 동안 아무 아픔 없이 이렇게 잘 커줬고 앞으로 건강하고 튼튼한 어린이로 자라나기를 바라면서 할아버지가 이제 뽀뽀를 한번 할게.
멋있다.
할머니. 네, 저희 할아버지만 덕담하시면 아쉽잖아요.
멋있으셔요.
저희 외할머니께서도 덕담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자, 주원이 내가 안고. <laughs>
중간에.
이쪽으로 오세요.
뭐예요, 이거?
그거 나중에 지금 하면 안
시원아.
우리 주원이 때문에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많이 음식 맛있게 드시고 진짜 반갑습니다.
돼.
근데 우리 주원이 진짜 이쁘죠? 예,
네.
네, 박수.
박수 박수 쳐주세요. <laughs> 아니, 1년을 지켜봤는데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진짜 착해져가지고 자기 부모들 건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무리 뭐 해도. 그래, 부모가 행복하면 이제 저 역시 행복합니다. 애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주원이는 영원히 할머니 살아있을 동안은 아프지 말고 엄마 아빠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응. 그래야 우리 주원이 사랑해.
네. 네.
공부는 그 다음이고 어떻든 건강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씩씩한 우리 주원이 되게 빌어주십시오.
네.
아, 저희 외할머니 덕담이 있으셨고요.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도 준비를 많이 하셨답니다. 어제 밤을 새가지고 무슨 말을 할까 고민하셨는데 들어보겠습니다.
코딱지를 이렇게 흘리시면서 하시네요.
어머니 준비했나?
제가 올해 작년하고 올해는 최고 제가 태어나서 부자가 된 해입니다.
아유, 할머니가 최고지.
아.
작년에는 며느리 또 며느리 들어오고 손주 들어오고 해서 너무 행복하고 또 우리 이렇게 이쁜 손자 낳아줘서 너무 며느리 고맙습니다. 고맙고 우리 주원이 행복하고 건강하고 거기다 조금 더 할머니가 욕심 부리면 남자답고 총명하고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열심히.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네.
우리 저 고모.
네, 저희
어머니.
아, 저희 고모님 대표로 이렇게 오셔서
예. 예. 우리 우리 저 남서방이 나가든지 두 분 다 나가시든지 대표로 한번 나가보셔요.
아유, 우리 주원이 오늘따라 왜 저렇게 의젓해?
자, 우리 고모님은 저 이렇게 조금 저 부연 말씀대로 우리 형모를 키운 어릴 때.
아, 네네.
어머니는 행복을 안 키웠나 왜 자꾸.
아니야, 술 냄새 안 나.
누가요?
우리 저는
아니, 우리 주원이도 술 좋아할 걸 알아. 그죠?
그 주원이의 고말아버지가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니까.
네.
그래서 우선은 오늘 많이 뵌 분들에 대해서 감사함을 드리고 그거보다 더한 것은 우리 주원이가 우리 가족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 고맙고 아무쪼록 긴 말씀 드릴 건 없고 오늘 주원이를 비롯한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또 사랑하는 매일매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고모도 한마디 하시지. 고모도 한마디 하시지.
주원이 대답합시다. 네, 아주 네.
네, 한마디 하시지.
튼튼하고 자라.
박수. 박수.
주원이 박수.
주원이 박수.
남서방을 쳐다본다고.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은 다음에 간단히 이게 케이크에 주원이 생일 케이크에 불 붙이고 그 잠깐 생일 축하 노래 하나 하고 케이크 커팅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구. 네.
생일 축하 노래.
엄마 저기 불 좀 언니 불 좀 꺼줘.
나가서 불러. 옷도 오늘 저 오늘 옷도 저 극창하는 차림으로 왔는데.
아니 엄마 앉아. 앉아.
알았어, 거기 있어.
어?
아니,
어?
형부 라이터.
라이터 있어.
라이터 빌려주세요.
아니 젖었어요.
우와.
시율이도 같이 불어줘.
시율이 도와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와 생일 축하합니다. 강시우.
한 번을 안 우네요.
아까 저거 깜빡 갔는데 애 놀라고 있어.
주원이가 한 살.
베이컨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주원이를 이렇게 들어주신 고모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저 고모님도 닮으셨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원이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주원이 목에 이거 그 할머니들 분들께서 이게 목에 걸어줘야 된대요. 두 분 같이 나오셔서 이렇게 걸어주세요.
네.
이래야 목이
다시.
잎이 이래 잎이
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많이 먹고 병 작고 아프지 말고 건강.
건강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동영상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저희가 간단하게 준비한
아, 잠깐, 잠깐, 잠깐. 저 형부의 한마디 듣고 싶습니다. <laughs>
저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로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지 않은데 고생해서 다 이렇게 올라오시고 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일단 뭐 두 번째로 또 뭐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제가 드릴 말씀은 일단 건강하게 자라준 주원이가 너무 고맙고 주원이 너무 사랑합니다. 지금 한 360일 정도 가까이 됐는데 하루하루 너무 행복하고 정말 저한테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laughs> 네, 너무 감사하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저희 그 와이프 너무 사랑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안아주라고 얘기하잖아.
혜란아 고마워.
현실성이 없어.
네.
주원이가 줘서
저희 와이프도 한마디만 더.
저요? 아까 한마디 드린 것 같긴 한데 정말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사실 준비하면서 어느 정도 선을 준비해야 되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돌잔치 수준으로 해야 될지 아니면 이제 저희가 정말 마련한 이렇게 진솔하게 그냥 정말 가족적인 분위기로 이렇게 마련을 해야 될지.
가족들만.
한 번 더 해.
근데 이 정도면 괜찮으셨죠?
네, 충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선물 정정식.
아유, 아니.
아, 나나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건강하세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딱 지고 있다. 고맙습니다.
우리 주원이 부자 되세요.
고맙습니다.
할머니 외할머니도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할머니는 편지까지 썼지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혜란아, 내가 줬던 것 좀 줘봐.
감사합니다.
알았어. 언니가 받아요, 저는.
자,
고맙습니다. 이제 엄마가 접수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연아, 나는 옛날식으로 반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원이.
자, 우리 할아버지가 주신
자, 이거.
우와, 우리 주원이 부자 됐네.
할아버지가 주신 거예요.
봅시다. 오, 거북이다.
거북이다.
야, 어이, 팍팍 잡는데? 야, 주원이도 하나 봉투.
아, 할아버지 봉투가 되겠습니다.
중국에 있는 저애가 두둑하다.
우와.
이야.
감사합니다.
부자 됐는데요?
야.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거북이
언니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왜 고마워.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찍어주느라 고마워.
형부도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자, 작은 아빠가 100만 원
100만 원.
주원이 사랑해.
넣으세요.
100만 원 어디 있어?